안녕하세요. 부동산 홈쇼핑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원주시 귀래면입니다. 강원도 매물이고요. 넓은 농터를 보유한 매물입니다. 귀농귀촌을 꿈꾸시는 분들께 적합한 매물이고 교통 여건도 매우 좋고 지대가 높은 곳에 있어서 경관이 수려하고 독립성이 강한 아주 프라이빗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매물입니다. 최근에 가격이 많이 인하된 매물, 급매로 진행하는 매물입니다. 우리 주택에서 바라보는 경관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탁 트인 조망을 자랑하는 주택. 자, 이제 현장에 나왔습니다. 현장 브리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는 view가 상당히 고지대죠. 들어오는 진입부가 약간은 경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또 고급 주택들이 몇 가구 있습니다. 그래서 외롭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한적한 곳에 전망이 환상적으로 나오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양지 바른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귀농하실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여기서 면소재지가 멀지 않기 때문에 저쪽 보이시죠? 면소재지가 저쪽에 있습니다. 멀지 않기 때문에 각종 편의시설을 근거리에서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프라이빗하면서 근거리에서 또 편의시설, 생활 편의시설 누릴 수 있는 매물이고, 또 단점으로 좀 따지자면 여기 들어오는 진입 도로가 이 경관이 나오는 만큼 조금은 경사도가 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되고, 당연히 이 구간은 차량 통행은 많지 않아요. 자, 주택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들어오는 진입부고, 제가 서 있는 도로보다는 조금 낮아요. 낮게 평평하게 평지 위에 주택이 올라가 있는 모습이고, 자, 주택 경계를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여기 보면 지금 소나무가 식재되어 있죠. 자연 소나무가 식재되어 있는데 저기 보면 석축도 잘 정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 둘레로 해서 안쪽 방향으로 우리 땅이 시작됩니다. 자, 들어오는 진입부 너무 예쁘죠? 자, 전체적으로 농경지가 상당히 큽니다. 2000평이 넘기 때문에, 자, 보시면 주택이 우측에 있고 뒤쪽에 좀 쉴 수 있는 창고하고 여기 테이블도 하나 갖다 놓으셨고, 옆쪽으로 이렇게 넓은 서리태를 지금 심어 놓으셨는데 서리태 콩을 심어 놓은 밭하고 저 뒤쪽에 깨밭입니다. 깨밭 노랗게 지금 익었죠. 저 깨밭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아유, 아버님, 예. 아, 미륵산이요?
저 앞에가 미륵산이고, 이제 이쪽에 그 경순왕이 이제 신라로 이제 항복하러 올라가다가, 예, 경순왕이 그래가지고 저기가 치마바위, 치마바위 위에가 이제 경순왕이 거기서 거기 난 안 올라가 봤는데 불상이 있고 그렇다고 그래.
예, 네. 네. 경순왕이, 예.
그래 그 밑으로 내려오면 경순왕 사당이 있어.
네. 아,
그럼 이제 이 밑에 쫙 이렇게 내려가는 데가 이제 그게 남한강.
아, 남한강이 펼쳐지죠.
예?
네. 알겠습니다.
저기가 아마 남한강인가?
예, 아버님.
이름을 내가 별로 여기 쑥 저기 저 밑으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한번 제가 둘러볼게요.
이제 그렇게 하고서 이제 보셔 쭉 해서 여기까지 거기에 경계가 나오나 몰라?
네. 예.
경계가
경계는 여기 펜스가 다 쳐 있어서 제가 그거 지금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아니 이유 이루가 한 몇백 평, 거기가 몇백 평 되니까.
아, 그 위에는 이제 드론 다 찍었어요, 아버님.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께서 또 간단하게 이 지역의 또 유래를 설명을 해주셨고, 자, 여기 보시면은 예쁜 강아지가 또 반기고 있죠. 새끼 강아지 같은데. 자, 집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석축 정비도 잘 해놨어요. 주변에 이 지금 주택에서 오랫도록 사셨기 때문에 주변 정리들을 상당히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고, 요번에 비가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세월이 지나면서 좀 보완을 하고 보수를 많이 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자, 여기 경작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자, 우리 차량에 들어오는 진입부는 전체가 파쇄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주택이 우측에 앉혀져 있죠. 전면을 시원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작은 하우스 한 동 보이고, 자, 여기가 뭐냐면 시골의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닭장입니다. 닭장. 자, 닭장이 있고 안쪽으로 작게 하우스 있죠. 파도 좀 심겨놨는데 이렇게 하우스도 보이고, 전체적인 경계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 앞쪽에 보면은 녹색 그물망을 이렇게 쳐놨죠. 녹색 그물망이 쫙 쳐져 있는데 이렇게 넓은 밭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 측면부, 전면부로 넓은 밭을 보유하고 있고, 자, 이 앞쪽에도 지금 녹색 그물망이 쳐져 있는데 저 위쪽이 깨밭이라고 합니다. 저기 허수아비가 지금 하나 서 있죠. 반기고 있죠. 저 뒤쪽, 저 골 안에까지가 전체가 다 본 부지 면적에 포함이 됩니다. 자, 이쪽은 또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자, 이 집의 특색을 한번 보면 주변이 산으로 이렇게 딱 안정감 있게 받치고 있어요. 막 고가 뒤에가 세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연 소나무들이 전체가 울타리식으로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 모습이죠. 전체가 다 이렇게 소나무가 감싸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간단하게 이런데 배수공사도 좀 이렇게 정비를 해 놓으셨고, 자, 우리 주택입니다. 자, 주택 사이딩 판넬로 마감이 된 주택이고, 주택 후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후면부는 부동수전이 하나 빼져 있고 간단하게 오픈형으로 문이 없이 아주 편리하게 짐 같은 거 농기류 보관할 수 있는 뭐 고추 말뚝도 있고 뭐 갈고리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또 가마솥도 보이죠? 가마솥 딱 붙어 있죠. 그래서 여기 아까 닭 같은 거 삶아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지인들 오면 여기 또 뭐 보면은 수도 시설도 잘 해놨어요. 부동수전도 하나 빼놓으셨고. 자, 주택 둘레를 보면 아까 이 위쪽이 도로였죠. 도로 하단부로 우리 주택이 평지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둘레로는 석축 정비, 자연석을 사용해서 이렇게 석축 정비를 견고하게 해놓은 모습입니다. 자, 뒤쪽에 좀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배수 공간이 있고, 자, 여기 또 파란색 그물망 보이죠? 그물망이 우리 토지의 경계예요. 앞쪽으로 이렇게 파도 심어놨고 꽤나 넓죠. 자, 이렇게 사람이 오고 갈 수 있게 또 길을 내놓으셨어요. 이쪽에 파도 심겨져 있고, 뭐 땅은 너무나 넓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 부지면. 또 지인분들과 함께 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동호인 전원주택지로도 추천을 드려요. 같이 매입을 하셔서 가족 아니면 친구 함께 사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옆에다가 또 주택이 몇 채 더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큰 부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가격 조건이 상당히 저렴이 나왔고, 자, 전체적으로 경계 보이죠? 자, 이쪽도 이렇게 부지 면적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전면을 향하고 있죠. 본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멋진 경관이 들어옵니다. 하늘과 닿을 것 같은, 하지만 이 정도 경치를 품고 있으면서 거기 대비해서 편의시설과 교통여건, 주택까지 들어오는 여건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밑에는 보면 우리 땅 밑으로는 푹 꺼져 있어요. 여기는 우리 땅이 아니에요. 꺼져 있기 때문에 본 주택은 영구 조망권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뭐 물길도 좀 잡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저쪽으로는 구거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우리 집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이 부지에서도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좀 낮고 우리 주택은 조금 올라가 있죠. 올라가 있어서 매트 공사가 돼 있는 상태에서 전면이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주택입니다. 자, 옆에 농지를 크게 보유한 주택.
자, 주택 출입구 쪽으로 제가 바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서 우리가 진입을 했죠. 진입을 해서 아까 여기 이쪽에 닭장이 있었고 뒤쪽에 오픈형 창고가 있었고, 우리 주택의 주출입 방향은 주택의 측면을 통해서, 자, 여기 계단을 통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자, 이 문이 우리 주택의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저쪽에서도 진입이 가능해요. 자, 주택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출입 방향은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동선이 편리해요. 이쪽 방향 반대편 측면으로도 갈 수 있고 제가 지금 들어가는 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주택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신발장 공간이고 또 문이 중간에 중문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겸 주방이 오픈형으로 넓게 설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거실과 주방을 넓게 사용을 해서 동선이 편리하고 가운데 식탁 놓으셨죠? 자, 주방의 모습 우선 우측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 또 방이 있어요. 자, 넓은 방이에요. 넓은 방. 자, 이쪽으로 넓은 방이 하나 보이고, 자, 이 지금 이 샤시창호 앞쪽으로는 창고 공간이 있어요. 다용도 창고 공간. 자, 방 하나, 그리고 주방 쪽으로 지금 붙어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이 커튼을 걷으면 이렇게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지금 세탁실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자, 싱크대는 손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가 들어가죠. 그리고 주방 옆에 붙어서, 자, 여기는 화장실 공간이에요. 자, 화장실 공간. 짐이 많으시기 때문에 여기다 창고를 좀 짜서 간단하게 다용도실 겸 화장실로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주택이 지금 설계가 방 사이즈들이 상당히 넓게 넓게 돼 있어요. 방 사이즈가 넓게. 그래서 지금 방 두 개, 지금 화장실 하나, 다용도 창고, 주방, 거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아까 제가 반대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다고 했죠. 자, 이쪽 방향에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쪽도 약간은 베란다식으로 해 놓으셨어요. 추가적으로 달아낸 부분이고, 자, 여기도 무슨 대청마루처럼 또 마루 공간을 이렇게 짜 놓으셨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편하게 곡식 같은 거 이렇게 건조도 하고 말리고 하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주택 전면부에 들어올 수 있는 출입구가 두 개, 그리고 한쪽으로는 따로 달아낸 공간들, 베란다식으로, 아파트는 베란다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농지와 주택을 전체 다 포함한 가성비 넘치는 그런 매물이었습니다. 자, view 너무 멋지죠? 감사합니다.